결국 솔라나는 이더리움과 비교했을 때 실적과 성능, 기술력에 비해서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더리움보다 십칠 배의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일일 활성 사용자 숫자가 이더리움 반이나 되는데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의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솔라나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이더리움을 넘어서게 될 거예요. 다음은 저번 영상에서 시간 때문에 말씀 못 드렸던 솔라나로 연금 생활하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천만 원을 기준으로 잡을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저번 일 화의 결론은 솔라나는 충분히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릴만 하며 뛰어난 기술력으로 에프티엑스의 파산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탈중앙화를 완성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부활했고 가격적으로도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자, 보수적으로 소문난 반에크의 솔라나 리포트에서도 원화 사백만 원짜리의 가격 예측을 하면서 솔라나의 독보적인 소각 시스템으로 인한 디플레이션으로 가격 상승이 보장된 코인이다 까지가 결론이 되겠습니다. 솔라나 브리핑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솔라나 브리핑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팔일에 한 브리핑이고요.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솔라나 브리핑입니다. 솔라나는 현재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조만간 조정이 크게 나오겠습니다. 크면 반토막까지도 날 수 있겠고요. 에프티엑스에서 솔라나를 매도 중이에요. 첫 솔라나 매도가 이십팔일 날부터 시작됐고요. 그치만 제 매수 타이밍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재차 솔라나 사백만 원까지 장기 투자로 홀딩할 거니까요. 현재 리플을 버리고 매수할 코인 후보 중 하나입니다. 저는 현재 이오스, 솔라나 이 두 개 정도 일단 보고 있는데 이 중에 솔라나가 훨씬 지금 유력해요. 솔라나 만약에 내려오면, 제대로 내려오면 여기서 크게 살 것 같아요. 재매수 타점 해드리는 구간에 매수하시고 그냥 staking 하시면서 이자 받고 연금 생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삼십 일날 올라가는 솔라나 영상에서 연금 계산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죠. 자, 솔라나는 즉 당분간 조정이 저점 근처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 장기적으로는 너무 좋지만, 그리고 지금부터 분할 매수도 가능하지만 저는 정확한 타점에 잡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내려오면 매수 브리핑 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매수 브리핑을 따로 문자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소개글에 있는 구글폼 클릭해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 방법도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자, 코파고티비 코인 파동 고수인데요. 들어가시면 성함 연락처 부분에 이름과 전화번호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운용하는 투자금, 시드죠. 본인의 코인 시드 해당하는 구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일억 이상이면 삼천만 원 이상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상화폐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 뭐 삼성전자면 국내 주식, 테슬라 주식이면 해외 주식, 뭐 오일 선물은 해외 선물이 있겠고요. 코인 선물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 기타는 부동산이나 금 투자하시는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에 금이 많이 올랐죠. 그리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서 자, 무료로 브리핑 해드리니까 종목 상담, 차트 교육, 종목 추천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면 영상 소개글에 구글폼 신청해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많이들 기다리셨죠? 자, 현재 솔라나는 업비트에서 staking에 누르시면 자, 칠 점 삼 퍼센트가 되고요. 자, staking이 두 시간 걸리고 unstaking이 삼 일밖에 안 걸립니다. 이더리움은 이틀, 구 일 이렇게 걸리는데 훨씬 빠른 모습이죠. 현재 솔라나는 사만 원이고 업비트 staking 란 기준으로 연 칠 퍼센트의 보상을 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솔라나로 노후 대비 연금 생활 하기 위해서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천만 원만 있으면 돼요. 연금 생활 하려고 하면 이천만 원 정도는 필요하죠. 그죠? 이천만 원도 지금 현재 사만 원 기준이고 향후 이만 원대로 내려오게 되면 천만 원대로 연금 생활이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솔라나를 오백 개만 사면 돼요. 가격이 어떻든 오백 개만 확보하게 되면은 연 칠 퍼센트씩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오백 개의 칠 퍼센트는 서른다섯 개예요. 일 년에 삼십오 솔라나씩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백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근데 일 년에 삼십오 솔라나라고 하면은 이게 계산이 한 달에 이 점 구 개, 편하게 삼이라고 할게요. 자, 연이율 칠 퍼센트로 계산해서 그렇지 칠 점 삼 퍼센트 하면 세 개 나와요. 아무튼 한 달에 세 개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솔라나 가격이 백만 원에 간다고 가정을 하면은 한 달에 삼백만 원씩, 한 달에 세 개씩 나오니까 삼백만 원씩 평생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딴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솔라나가 올라갈 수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사실상 이게 다죠. 제가 일 편에서 못 보여드린 기사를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해당 기사인데요. 자, 코인베이스에서 내놓은 기사예요. 솔라나 저평가 리포트인데요. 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크게 이슈가 안 됐어요. 그리고 나온 지도 좀 됐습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코인베이스가 자, 솔라나가 현재로서는 유일한 이더리움 킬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 이더리움의 퍼포먼스와 시가총액의 비율에 비해서, 그러니까 퍼포먼스와 시가총액의 비율, 이더리움에 비해서 솔라나는 이 퍼포먼스와 시가총액 너무 낮다. 그러니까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솔라나가 훨씬 우월한 실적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다. 일단 기사를 빠르게 읽어보면요. 기술적으로 여전히 유망한 프로젝트다. 코인베이스는 전날 공개한 연구 보고서에 기술적 관점에서 솔라나 프로토콜의 기본적인 가치 제한은 지속되고 있다. 높은 처리량, 최소 비용, 고유 확장성에 최적화된 블록체인으로 솔라나는 레이어 원 환경에서 합법적으로 차별화된 접근 방법을 나타낸다. 자, 여기 나오죠. 솔라나 토큰이 이더리움에 대비해서 저평가된 것이다. 솔라나의 시가총액은 이더리움의 불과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스물다섯 배가 오르면 백 퍼센트죠.
솔라나 블록체인의 일일 활성 사용자 숫자는 이더리움의 약 사십삼 퍼센트, 약 반 정도에 달하는데 솔라나는 또 이더리움이 처리하는 하루 transaction의 열일곱 배나 처리한다고 합니다. 기술력적인 면에서 이더리움보다 훨씬 좋고 심지어 그냥 좋게 만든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이더리움의 반이나 쓰고 있기 때문에 최소, 최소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의 반 이상은 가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지금 환경이 에프티엑스가 망했는데도 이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탈중앙화를 이뤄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어떤 블록체인보다도 속도가 빠르고 처리량도 높고 수수료도 싸요. 그리고 특히 개발자들을 위해서, 이게 중요합니다. 개발자들을 위해서 굉장히 편한 시스템을 솔라나가 구축해 놨기 때문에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특히 솔라나 재단이 자, 프로젝트들한테 엄청 큰 지원을 꾸준히 해주면서 자체적으로 생태계 관리까지 해주고 있어요. 이더리움은 유럽 쪽 증권권에 채택된 블록체인이지만 아, 미국은 이더리움을 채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솔라나가 미국의 블록체인이고 대표적인 블록체인이죠. 그리고 에프티엑스와 에스비에프가 얘네가 완전히 망하면서 완벽하게 탈중앙화가 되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더리움보다 솔라나는 더욱더 탈중앙화가 되어 있고 비트코인만큼 탈중앙화된 프로젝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솔라나가 추후 기술력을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이 현재 보여드리는 기사처럼, 자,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일억 명이 사용하는 블록체인이 된다면 이더리움을 추월하고 사백만 원에 도달을 할 건데요. 사백만 원 이자율을 계산하기에 앞서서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추월했을 때 가격부터 생각해보면 현재 이더리움 시가총액은 대략 삼백조 원이에요. 이백구십조 원 정도 되는데 삼백조라고 할게요. 솔라나 현재 시가총액은 사만 원 기준 십팔조예요. 계산을 해보면 솔라나가 이더리움 시가총액인 삼백조 원에 도달하게 되면은 암산해봤을 때 대충 열일곱 배가 오르면 돼요. 네, 육십팔만 원이 돼요. 그러면 야, 육십팔만 원이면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잡는 거예요. 자, 오백 개 솔라나를 소지하고 있다면 원금은 삼억 사천만 원이 될 거고요. 자, 제가 직접 계산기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더 재밌겠다, 그죠? 자, 오백 개의 솔라나를 가지고 있다면, 자, 육십팔만 원에 갔을 때, 자, 원금이 삼억 사천만 원이 되죠. 그리고 이자율이 삼 곱하기 육십팔, 한 달에 세 개씩 나오니까요. 한 달에 이백사만 원씩 나와요. 이더리움 시가총액에 가면. 그리고 지금 오백 개만 사놓으면 됩니다. 자, 만약에 솔라나가 사백만 원에 도달하게 된다. 그러면 원금은 오백 개를 들고 있으니까, 와우, 솔라나가 사백만 원에 도달하게 되면 원금은 이십억이 되고 이자는 월 천이백만 원이 된다. 어마어마한 행복회로죠. 그리고 사백만 원 제가 간다고 한 거 아니에요. 사백만 원 제가 간다고 한 거 아니고 보수적으로 소문난 반에크 자산운용사에서 월가에서 예상한 가격이에요.
이거는 소각 시스템까지 고려를 한 거예요. 그냥 지금 유통량에서 사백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소각이 디플레이션이 엄청 일어나서 솔라나가 처음에 오억이었는데 지금 사억 천만 개 정도, 그러니까 구천만 개, 대략적으로 유통량의 이십 퍼센트가 소각이 됐어요. 근데 앞으로 더 소각이 계속되면 삼억 개까지도 줄 거란 말이에요. 삼억 이억까지 줄 수도 있어요. 이억까지 줄었을 때 사백만 원이면 괜찮죠. 충분히 갈만해요. 현실적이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반에크가 괜히 사백만 원 간다고 한 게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어요, 현재. 어떠신가요? 해당 시나리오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논리적으로 계산을 해봅시다. 감정 매매하면 안 되니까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백 배가 올라서 원금이 이십억이 되고 월 천이백만 원 이자를 받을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이거는 무조건 투자하는 게 맞죠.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 확률이 솔라나 가치가 빵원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솔라나라는 자산은 영원히 존재하는 자산이고 제 지갑에 블록체인으로 영원히 남아져요. 가치가 영으로 가진 않아요. 그렇다고 루나처럼 되면 어떡해요? 이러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루나는 유에스티를 보증하는 코인이었어요. 유에스티 시가총액이 루나보다 커지니까 더 이상 보증이 안 되잖아요. 얘가 보-, 담보인데 담보보다 커지면 어떡해. 그래서 얘가 영으로 간 거고, 솔라나는 그런 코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루나는 유에스티가 가치를 넘어설 때부터 망한 코인이고, 솔라나는 그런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가치가 영이 되진 않습니다. 미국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 밀어주잖아요. 코인베이스가 좋게 보잖아요. 솔라나 사백만 원은 보장돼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퀄리티 높고 근거 있는 분석을 매번 해드려요. 저는 비트코인 방향도 다 알 수 있고, 특히 이번에 솔라나 편 일, 이는 레전드 편입니다. 그죠? 알트코인도 매번 다 제가 수익 보는 브리핑 해드리고, 솔직히 저보다 차트 잘 보는 사람도 없고, 저는 on-chain 데이터, 최신 뉴스, 차트 분석 모든 방면에서 동시에 다 봐드리면서 뭐 이 모든 방면을 제가 최전방에서 최상위권에 위치하는 트레이더이자 애널리스트로서 저에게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면 무료니까 부담 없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영상 소개글에 구글폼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솔라나 호재, 악재, 매수 브리핑 다 해드리니까요. 다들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서 솔라나 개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백 개까지만 딱 모아서 솔라나에는 이천만 원만 투자하자고요. 근데 지금 가격 기준으로 사만 원 가격 기준으로 이천이지, 이게 내려와서 반토막 나면 천만 원밖에 안 해요. 천만 원으로 이십억 만들기 꼭 도전해 봅시다. 죽을 때까지 서로 소통하면서 행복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 해봅시다. 그러면 솔라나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편까지 안 가서 참 다행이네요. 지금 이 편도 좀 길어졌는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